오토바이는 많이 닦을 때는 하루에 삼십 대, 사십 대 정도 닦는다 하더라고요. 꿀 사러 왔다가 꿀도 못 사고 맛있는 거 먹고 가려고 합니다.
네요. 어디서 깜풍 참에서.
깜짝이야 까지 왔단다고.
와, 진짜 멀리 왔다.
어. 야, 멀리서 왔구나. 이제 처갓집에 닭이 알을 품고 있는 겁니다. 알이 한 여섯 개, 일곱 개 정도 되더라고요. 병아리도 좀 많이 있는데, 병아리가, 이게 병아리를 또 놔, 놨어요. 닭이 좀 많습니다. 저희 처남이 닭을 좀 많이 키워요. 옛날에 아빠 어렸을 때도 이거 가지고 놀았어.
잠깐만.
응. 이거
나 이거 뭐
이 닭들이 왜 이래.
이거 던지면 소리 난다.
응.
이게 소리. 아빠 있을 때 이거 이거보다 소리 더 커.
똑같아. 닭도 안 놀랬네. 닭도 안 놀래. <laughs> 닭이 뭐 먹는 건 줄 안다. 응.
나.
응.
날개가
아, 오늘은 오토바이가 엄청 많이 들어와 있네요. 지금 하나, 둘, 둘, 넷, 둘, 여섯 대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처갓집에서 하는 세차장인데, 우기 때는 차 한, 하루에 한 삼십 대 정도 닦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네, 지금 건기라, 건기 때는 한 이십 대 정도 닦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오토바이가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. 아침에. 제가 지금 뭐 이렇게 뭐 세차장 하니까 일단 기본적인 소득이 생겨가지고 생활하는데 어려운 건 없습니다. 이 땅이 이제 처갓집 땅이다 보니까 임대료가 안 나와서 좋죠. 오토바이는 많이 닦을 때는 하루에 삼십 대, 사십 대 정도 닦는다 하더라고요. 이제 고압 호스로 하는 게 삼 마력짜리로, 오토바이는 지금 삼 마력짜리 닦고 있고, 고압 모터, 차는 오 마력 고압 모터로 지금 닦고 있습니다. 수압이 좋아가지고 오토바이 닦는 데는 어려움이 없어요.
예, 저희 세차장 며칠 일해봤는데, 와, 정말 힘들더라고요. 일을 잘 못해서 그런지 정말 힘들었어요. 육십오 점, 이백 미터, 육십오 부터 출발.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 지났고, 와, 바나나 맛 진짜 큽니다, 이거. 뒤에는 끝이 없어요, 뒤에도. 앞에만 이 정도면은 뒤로는 더 길거든요, 보통. 일단 지금 일 점 오 킬로미터. 바나나 밭이 지금 일 점 오 킬로미터째 지금 연결돼가 있어요. 아, 그냥 밖에서 여기서 보려고. 뒤로 또 건너 안 건너가려고. <laughs> 괜히 건너가면서 오해받는다. 음. 야, 이게 또 이거네. 봐라, 크나우이네. 와, 농장이 엄청나네요. 이거는 이제 캄보디아 말로 크나우, 크나우시라는 건데, 이게 영어로는 뭐라 하더라? 또 뭔가 있어요. 이게 이름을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와, 이것도 지금 끝이 없습니다. 농장이. 아직까지 덜 왔어요. 지금 바나나도 지금, 와, 이거. 지금 저쪽 바나나 끝 농장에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, 지금 일 점 오 킬로미터네요. 아직도 많이 남았거든요. 와, 이렇게 농사를 대규모로 지어버리니까 소규모로 농사 짓는 사람들은 힘들죠. 대규모로 이렇게 지어가지고 뭐 싸게 팔아버리면은, 이게 다 싸놓은 게 좀 바나나인데, 이게 또 맛있는 바나나예요. 이게 두 사람하고 이게 애들하고 나온 거는 이쪽에 과일 농사를 많이 지어가지고 꿀이 좀 있나 싶어서 와봤거든요. 목청꿀. 여기 약간 산지거든요. 그래서 목청꿀 있나 와봤는데 목청꿀은 없고, 지금 이것만 구경하고 지금 가야 되겠습니다. 한 키로수가 몇 킬로 남았는지 봐야 되겠습니다. 일 차 수확을 했네, 여기는. 똑같은 크기로 봤을 때는 와, 뒤로 몇 킬로예요 지금. 지금 딱 보니까 딱 삼, 삼 점 오 킬로미터네. 와, 이게 바나나 농장이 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. 삼 점 오 킬로미터. 대단합니다. 와, 끝이 없어요.
이쪽에 농장이 전부 다 이렇네요. 망고 농장도 그렇고. 아, 땅이 장난 아닙니다. 전부 이거 뭐 황토로 돼가지고 끝이 안 보입니다. 아, 이런
리하. 아들, 리하.
몰래
나. 엄마 엉클 때문에.
여기 있네. 아, 이, 이 집이야. 어.
서울 갈라요?
កន្លានមកដល់ពីរម៉ឺននិងពីរម៉ឺនប្រាំអូន
아, 괜찮네. <laughs> 몰리네.
ថ្មីថ្មីថ្មីទៅអត់មានកន្លានលក់ឯង
어.
뭐
아, 콜라 먹자.
네.
이만큼 오불입니다, 오불. 아이, 그것도 샀나?
또 샀습니다.
아이, 그 얼굴에 뭐 난다는데, 자꾸. 준이 몰래.
애리도 좋아.
음. 가자.
나 썸,
어, 맛있다.
여기가
응. 응? 아, 맛있다. 응. 이게 강에서 나오는 그, 그러면 제첩, 제첩 같은 거예요.
음. 응.
이 캄보디아 사람들 엄청 좋아하는 건데, 우리 애들도 잘 먹어요. 여기다 대나무밥 먹고, 꿀 사러 왔다. 꿀도 못 사고, 음, 맛있는 거 먹고 가려고 합니다. 대나무밥은 이 껍데기 이렇게 까면 됩니다. 팍 까야 돼. 이렇게 해서, 이렇게. 집에 갈 때 뭐 사오고, 수박? 어, 외국 사람들이 여기 뚝뚝이 타고 여기까지 왔어요. <laughs>
음.
어, 여기는 외국인 관광객들 오는 데가 아닌데?
음, 어, 어, 어디서 타고 왔지 뭐.
그래.
호텔에서 쭉.
깜봉짜미집까지 왔다고?
이거 어떻게 알아?
아니, 깜봉짜미집밖에 올 게 없는데.
<laughs> 그래, 바로 뜻이네요. 어디서 깜풍
깜뽕짜리까지 왔단다. 와.
와, 진짜 머리 같다.
어. 야, 멀리서 왔구나.
음.
<laughs> 바이바이.
남편 한국 사람이라고 했어?
아, 바이바이.
아, 아.
어, 어. 한국 사람 얘기했지. 자, 갈까? 응?
준이가 뭐라 그래?
마,គេថា ខ្ញុំចិន អ 아니.
응, 고맙다고 얘기하지.
잠깐만.
응.
맛있다는 엄마
아까 그 나무 통가리 같은 거 주니까 뭔지 몰라가지고. 아이고. 아이고, 저 이제 바람 좀 쐬러 나왔다가 또 시골 처갓집으로 가야.
와, 진짜 진짜 같다.
어, 멀리서 왔네. 여기 있네. 응.
딱 거네. 에이.
그래서 가자, 가보자. 아, <clears throat> 이 제일 작은 거, 중간 거, 큰 거. 음.
어, 그 나와. 일 킬로그램 천디야.
아, 일 킬로그램 천리야.
응.
한 개 일 킬로그램짜리야, 그러면. 수박. 이게 더 작네. 이야.
이게 좋은데 이게 사.
아니, 형구도가 상관없지, 뭐. 그건 뭐하고. 지금 내지.
이거 사까?
야, 육 킬로그램네, 육 킬로그램.
육 육 킬로그램다.
어.
육천 개네.
어.
이만큼만 살까?
그래, 뭐, 그래.
응.